노자가 그랬죠. 부드러운 것이야말로 진정 강한 것이다. 이 말은 주어진 상황을 내 멋대로 이렇게 할 거야, 이런 결과가 나야 돼 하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삶이 흘러가는 대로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요즘 참 삶이 힘들잖아요, 누구나. 그러다 보니까 빨리 성공하려고, 행복해지려고 갈수록 더 빡세게 힘을 잔뜩 주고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나약해지면 안 되고 게을러지면 루저가 되니까 더 나를 조이고 채찍질하고 있지 않으세요? 저는 늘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매사에 있는 힘껏 달리기만 하니까 정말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슬럼프, 무기력증, 우울감 이런 걸로 거의 이 년 넘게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노자가 말한 대로 물 흐르듯 유연하게 삶이 흘러가는 대로 부드럽게 갔더니 오히려 모든 일이 알아서 잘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업도 커리어도 관계도 죽을 듯이 일했을 때보다 훨씬 더 잘 됐어요. 더 적게 일하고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 자, 이번 영상에서는 노자의 힘을 빼는 사상을 소개해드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애쓰지 않고도 원하는 걸 성취해 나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노자는 도덕경이라는 걸 통해서 무위자연이라는 핵심 사상을 이야기해 왔는데요. 이 용어를 쉽게 표현하면 온전히 내 의지로만 무언가를 이뤄내겠다, 혹은 온 힘을 다해 완벽하게 해내겠다, 이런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말입니다. 뭐 이런 삶의 방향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죠. 뭐 정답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노자라는 사람이, 그리고 이 사상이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는 데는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아마도 그게 삶의 원리와 진리를 완전하게 나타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어, 이쯤에서 김태리 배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그 한 인터뷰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대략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뭐 돈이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나는 살아갈 수 있고, 또 연예인이 갑자기 싫어지면 그만두고 뭘 하든 그냥 먹고 살 만큼 내가 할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다. 되게 멋진 태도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굉장히 쿨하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했던 그런 글들이나 영상들이 많이 퍼지고 있었는데, 저는 이게 쿨한 것도 쿨한 거지만 뭔가 담담함이라는 그 태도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노자도 염담위상이라는 말을 했거든요. 이걸 쉽게 풀이하면 담담함을 으뜸으로 여긴다. 그러니까 뭐 인생에서 펼쳐지는 그 결과들이 내가 애초에 원했던 게 아닐지라도 이렇든 저렇든 내가 그걸 수용하고 담대하게 내 갈 길 가겠다, 이런 태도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김태리 배우의 대답을 보면서 나는 반드시 이래야 되고 뭐 잘못될까봐 불안하고, 그것보다는 되게 담담하게 이 삶을 받아들이는 그 자세가 저는 그 글에서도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세게 표현하면 포기라는 개념이 떠오르더라고요. 자, 여기서 포기라는 건 뭐 성공을 포기하거나 삶을 포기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 멋대로, 내 뜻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만 흘러가기를 포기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의 이치에 맡기는 거죠. 더 쉬운 말로는 힘을 뺀다는 거고, 그게 바로 노자가 주창했던 무위자연입니다. 근데 이 무위자연이라는 개념을 때로는 아무 노력 없이 그냥 돼가는 대로 막 살겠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노자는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억지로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해결해라. 그리고 지혜를 한 곳에 집중하라라는 말을 했지 아예 아무런 행동을 하지 말라고 말한 적은 없어요. 즉 오늘 영상의 주제인 애쓰지 마라, 힘을 빼라, 그런 말의 진정한 의미는 노력을 하지 말라가 아니라 유두리 있고 유연하고 부드러운 노력을 해라, 이런 말에 가까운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가벼운 노력이라고 표현하기를 좋아하거든요. 노력도 가벼울 수 있어요, 얼마든지. 내가 집중할 수 있는 것에 팔십 퍼센트 정도만 쓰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때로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까지 쓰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번아웃이 오고 슬럼프가 오고 자책을 하게 되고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리고 완벽주의자가 아니라 완성주의자가 되자는 거죠. 어쨌든 수많은 완성이 모여서 완벽이 되는 거니까. 아니, 애초에 완벽이라는 게 없어요. 완벽에 가깝게 되는 것뿐이지. 우리는 뭔가 이 완벽성에 대해서 찬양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 수많은 걸작을 남긴 그 위대한 예술가들이나 성인들도 뭔가 편집증적인 경향이나 정신적 질환을 가진 경우가 많잖아요. 뭐 스티브 잡스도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러니까 대단한 성취를 이뤄낸 거는 부인할 수 없지만 동시에 그 사람 개인의 삶으로만 봤을 때는 절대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었던 거죠. 뭐 불행했을 수도 있고요. 자, 여기서 제 이야기를 잠깐 해보자면 유튜브가 굉장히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는 이거를 막 제대로 하고 싶어서 카메라 비싼 거 사고 화질 좋아야 되니까 또 편집도 돈 주고 배워가지고 화려한 자막 효과 넣고 중간중간에 멋들어진 영상 끼워 넣고 썸네일 디자인부터 진짜 모든 거를 제대로 잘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물론 많이 배웠고 성장을 한 건 사실이지만 점점 하기가 싫어지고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애초에 제가 시작하고자 했던 그 의도나 목표 자체가 뭔가 흐릿해지는 느낌인 거예요. 내가 스킬적인 부분만 신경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하기 싫어지고 안 하게 되다 보니까 정신이 번쩍 든 거예요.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나머지는 좀 힘을 빼고 본질에 집중을 해야 되겠구나. 근데 이 영상, 이 채널의 본질이 뭘까요? 내가 전하는 메시지겠죠. 사람들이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할까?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영상을 그냥 자막 담는 정도만 신경을 쓰고 내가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어떤 내용이 도움이 될 것인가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영상들이 인기가 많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잘하려고 했다면, 내 욕심대로 완벽하게 하려고만 했다면 절대 지금까지 못했을 것 같아요. 뭐 수백 개의 영상을 찍었고 정말 많은 강의를 했고 책을 써왔지만 본질에 집중하지 않았다면 진작 포기했을 겁니다. 저는 저를 잘 알기 때문에. 이게 유튜브를 예로 들었지만 여러분이 하는 일이나 뭐 일상이나 관계에서도 계속 우리의 힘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상하게 일이 잘 안 풀리거나 결국엔 내가 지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 이쯤에서 노자의 다른 사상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면 탁정서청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걸 풀이하면 흙탕물은 가만히 내버려 두면 스스로 맑아진다. 우리가 흙탕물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거를 깨끗하게 하고 싶어서 막 휘저어요. 그러면 그 물이 맑아지긴커녕 더 탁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주어진 일을 내가 열심히 하되 그 모든 것들을 너무 잘 해내려고 하고 오로지 내 힘으로만 하려고 하는 것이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다. 더 집착을 하게 되거나 엉뚱한 데 힘을 쏟게 될 수도 있다. 자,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자력이 아니라 타력의 힘도 중요합니다. 다른 말로는 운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 스스로도 뭐 인터뷰할 때 어, 저는 되게 운이 좋았어요. 시대를 좀 잘 타고났던 것 같아요. 이런 겸손한 표현을 쓰지만 사실 그 부분이 일정 부분 맞거든요. 물론 스스로 노력도 많이 했겠지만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잖아요. 주변에 귀인이 있거나 좋은 기회가 찾아왔거나 이런 것도 내가 고집을 좀 버리고 힘을 뺐을 때 그때 주변 사람들이 그 빈틈을 채워주기 시작하거든요. 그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내가 빈틈이 있어야만 타인이 그 틈으로 들어가서 도와줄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노자의 세 가지 사상을 소개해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첫째, 무위자연. 둘째, 염담미상. 셋째, 탁정서청. 이것들은 각기 다른 말로 표현되었지만 본질은 똑같습니다. 이건 마치 바람이 불 때 나무가 그냥 자기 힘으로 막 버티면서 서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그게 부러져 버리지만 실제로 보면 어떻죠? 뭐 나무든 풀이든 그 바람의 방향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흔들리잖아요. 그 방향으로 따라가 주잖아요. 그래서 부러지지 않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태풍 불면 부러지던데요. 이런 말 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인생이 흘러가는 대로 부드럽게 움직이자는 겁니다. 다시 강조하면 노력을 아예 안 하는 게 아니고 힘을 꽉 주는 대신 주변의 말도 듣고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거나 일이 좀 안 흘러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도 그럴 때도 있는 거구나. 그럴 수 있지. 또 다른 문이 열리겠지. 라는 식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옳다고 맞다고 단정짓지 말고 마치 엠비티아이가 고정된 정체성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새로운 기회나 취향을 막아서지 말고 이렇게 저렇게 해보라는 겁니다. 그럼 그때 나도 몰랐던 놀라운 세계가 펼쳐지거든요. 이 영감수업이라는 채널도 제가 하게 될지도 몰랐고 업으로 삼게 될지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되어야만 해 라는 목표에다가 조금은 유연함을 더하니까 나도 모르게 되게 많은 도전을 하게 되고 기회가 찾아오고 또 새로운 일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목표를 떠나서 어떤 문제나 고민이 있을 때도 이거를 성급하게 빨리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전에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김태리 배우가 말했던 그 쿨한 태도, 덤덤한 태도를 유지하면서 약간의 포기 자세도 좋아요. 포기한다고 잘못되지 않거든요. 분명 하나를 그만두면 그 옆에 다른 문이 열리고 그 문 밖을 나가는 순간 당신 내면에 숨겨져 있던 재능이 끄집어 나오기도 할 겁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기회가 찾아오기도 할 거고요. 그러니까 힘을 빼보세요. 그럼 더 강한 힘이 주어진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노자의 세 가지 사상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애쓰지 않고 힘을 쭉 빼고 인생의 흐름에 몸을 맡겨보는 태도로 가볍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감수업 채널에서는 힘을 빼는 법이나 편하고 쉽게 삶을 살아가는 방식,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왔고, 또 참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셨고 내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그런 후기들을 정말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어, 그래서 제가 그중 베스트 컨텐츠들을 한 곳에 쫙 모아놨거든요. 여러분 보기 편하시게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오늘 영상보다 더 많은 내용, 더 많은 노하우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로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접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수업 끝!